저자가 대체 뭘 했길래 메시아라 떠받드는 거지?
온갖 마술을 부리며 사람들을 홀리고 있습니다.
죄다 미쳤구만. 그런 거에 속아?
게다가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면서 선동까지 합니다.
뭐? 예수의 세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
이대로 뒀다간 모두 그를 따르게 되겠어요.
그렇게는 안 되지. 반란군은 곤란해. 그 빌미로 로마가 우리 민족을 망하게 할 거야.
한 사람이 죽어서 온 민족을 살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나.
예수를 죽이잔 말 하지만 어떡하죠?
항상 사람들 따르니 틈이 전혀 없는걸요.
이게 누군가? 예수의 충신 가룟 유다 아닌가?
자네 상태가 좀 이상한걸. 마치
정신이 나간 것 같군.
아니, 내 정신은 멀쩡해. 그 어느 때보다.
자, 말해보게.
내 잘못이 아니야. 이건 다 전부 예수 개인의 생각일 뿐. 나 바란 건 오직 민족 평화. 그는 내 생각과는 전혀 달라. 예수는 현실엔 관심 없어. 그의 생각 허울 좋은 망상일 뿐. 로마를 쳐부술 힘 가졌으면서 예수는 그 기회를 전부 버렸지. 나 이젠 이 모든 것 그만하고 싶어. 나 이젠 그를 따르고 싶지 않아. 예수는 더 이상 내 스승이 아냐.
내가 믿을 것은 내 칼뿐이야. 후회스러운 내 선택 이젠 돌아갈래. 나의 옛 삶으로.
왜 우리에게 그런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구만.
그런 건 가서 내 선생이랑 이야기하라고.
예수는 완전히 미쳐버렸어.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고 하네. 나도 알아. 그는 신성모독. 그는 내 생각과는 전혀 달라. 내가 뭘 하면 될까? 응? 그를 죽이라면 죽일 수도 있어. 자, 봐봐. 내겐 칼도 있어. 내겐 그 모든 게 준비되었네.
나 이젠 이 모든 것 그만하고 싶어. 나 이젠 그를 따르고 싶지 않아. 예수는 더 이상 내 스승이 아냐. 내가 믿을 것은 내 칼뿐이야. 후회스러운 내 선택 이제 끝낼래. 내가 그를 따랐던 그 시간 전부 다 후회스럽고 저주스럽네. 지난 나를 후회해. 내 삶을 다시 돌려줘.
너의 지난 죄 너무나 크다. 지옥에 떨어져야 마땅하겠네. 그러나 내게 마지막 기회가 있네. 돌아오기 위한 한 가지 일.
제가, 제가 뭘 하면 됩니까?
예수의 죽음에 협력하라.
겟세마네로 오십시오.